이쪽 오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한 번 더. 쓰시고, 쓰시고, 쓰시고. 네, 고맙습니다. 시작하십시오. 좀 양옆에 한 분들 좀 붙으시고요. 네.
네, 지금부터 과학기술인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내일이 선거일인데요. 오늘까지 해서 많은 언론 보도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부 출연연구기관에 있는 연구자들께서 312분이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하겠다고 저 멀리 부산에서, 울산에서 이렇게 또 올라오셔서 같이 참석하게 되셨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중앙선대위원회 조직본부 미래과학자 청년위원회와 박민규 국회의원이 같이 소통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사회를 맡은 저는 중앙선대위 조직본부 미래과학자 청년위원장 김혜민이라고 합니다. 이 정부 출연연구기관의 과학기술자들은 지난 2003년 윤석열 대통령의 R&D 예산 삭감으로 큰 고통을 겪으셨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어렵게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주셨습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할 예정인데요. 앞서 이 기자회견을 적극적으로 주도해 주신 이 한국과학기술원의 서성원 전문위원님의 말씀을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서성원입니다. 저희 지금 같이 참여하신 분들은 출연연구기관, 그러니까 한국기계연구원, 건설기술연구원, 화학연구원 등등에서 근무를 하시고, 또는 테크노파크, 전국 각지에 있는 테크노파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지자체 출연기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해서 4대 과기원과 함께 과학기술인 지지선언을 하기 위해 312명을 모집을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3년 동안 윤석열 정부 하에서 R&D 예산 축소와 그다음에 이틀막 사건 등등 과기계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이걸로 인해서 현장에서 느끼는 연구자들의 그 착잡함과 그다음에 괴로움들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일하던 동료들이 자리를 떠나기도 했고요. 많은 수의 대학원생들이 학교를 그만두기도 했습니다. 이번 과학기술인 지지 성명에는 이재명 후보에게 바라는 것들을 담았고요. 앞으로 새 정부에서 이런 정책들을 잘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선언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소개를 직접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계신 분들. 직접 소개.
아, 예, 예.
네, 오늘
예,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잠시만요.
예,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박강덕 선생님 참석하셨고요.
인사하는 시간 좀 인사.
예, 부산 테크노파크 김태훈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과학기술정보연구원 주광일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울산과학기술원 황규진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가독성과학연구소 김종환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지지선언문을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낭독하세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고 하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 출연 연구기관, 테크노파크, 과학기술원, 지자체 출연 연구기관, 전문 생산기술연구소 등에서 국가와 사회를 위해 연구개발에 매진하고 있는 과학기술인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미래를 위해 국민 여러분께 우리의 뜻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사상 초유의 연구개발 예산 삭감과 일방적인 과학기술 정책 위반 및 추진으로 연구자들의 자존심을 짓밟고 연구 생태계를 망가뜨렸습니다. 연구사업과 과제가 중단되거나 심각한 차질이 발생해 무기력과 자괴감이 확산되었습니다. 많은 젊은 과학자가 상처받고 연구 현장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특히 자율성과 책임성을 바탕으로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해 헌신하는 출연 연구기관 종사자들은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과학계 지원 원칙 대신 관료에 의한 지배와 개입으로 인해 의욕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R&D 예산 삭감은 대표적인 관치 행정입니다. 출연 연구기관 과학기술인들의 5대 요구사항. 우리 출연 연구기관 과학기술인들은 다음 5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과학기술 정책 결정의 전문성과 개방성 강화. 과학기술 정책 결정에 연구자 등 민간 전문가의 실질적 참여로 전문성과 개방성을 강화하고 연구자를 위한 연구 환경 조성과 현장 연구자 처우 개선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R&D 투자 확보. 정부 R&D 예산을 국가 지출 예산의 일정 수준으로 확보하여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R&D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출연 연구기관의 공공성, 자율성, 안전성 확대. 공공성, 자율성, 안정성을 확대하기 위해 출연 연구기관과 4대 과기원 등의 운영 규정을 개선해야 합니다.
넷째, 우수 인재 확보 및 이탈 방지. 연구기관 종사자의 이탈을 방지하고 우수 인재 확보를 위한 방안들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섯째, 지역 과학기술 혁신 전략 수립. 과도한 수도권 중심의 발전 정책을 탈피해 지역 과학기술과 산업 발전을 위한 지역 거점 과학기 혁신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 이에 민주당의 대선 공약과 이재명 후보의 발언은 우리 출연 연구기관의 요청에 화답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연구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과학기술이 국가 발전의 핵심 동력임을 인식하고 연구 현장의 자율성 보장과 안정적인 연구 환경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이재명 후보가 다음과 같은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믿습니다. 연구자 중심의 과학기술 정책 수립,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R&D 투자 확대, 출연 연구기관의 자율성과 독립성 보장, 젊은 과학자들이 꿈을 키울 수 있는 연구 환경 조성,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과학기술 혁신 전략 추진. 대한민국이 진정한 과학기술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연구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관료적 통제가 아닌 전문가의 자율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다음과 같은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연구자가 존경받는 사회, 창의적 연구가 꽃피는 연구 환경, 젊은 과학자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나라, 세계를 선도하는 과학기술 강국. 따라서 우리 출연연구기관 종사자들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자를 지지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내겠습니다. 2025년 6월 2일 출연연구기관 과학기술인 일동.
네, 지난 5월 27일에 수요일에도 박민규 국회의원님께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공계 대학생, 졸업생, 재학생들의 지지선언이 좀 진행됐었는데요. 당시에도 이 공약 선호도 조사를 쭉 진행했었는데 그 당시 공약 선호도 조사에서도 1위가 R&D 예산 정책 수립과 기획 평가에 이 과학기술자들, 현장 연구자들의 참여를 보장하고 기회를 확대해야 된다라는 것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정책을 낸 후보는 이재명 후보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렇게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연구자들도 이렇게 지지선언하겠다고 먼저 나선 것입니다.
이제 내일이 선거일인데요. 선거 이후에 새로운 국민주권 정부가 수립이 되면 반드시 과학기술인들이 과학기술 정책의 주인이 돼서 실질적으로 R&D 예산을 수립하고 정책을 수립하는데 과학기술인들이 목소리를 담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박민규 국회의원님께서 지금까지 R&D 예산 복원을 위해서 가장 큰 노력을 해주셨는데요. 혹시 한 말씀 좀 간단히 해주시면. 아, 네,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박민규 국회의원님께서 지금까지 한 산업자원 이제 관련돼서 경제 분야 여러 부분에서 이제 노력도 많이 하시고 R&D 예산 확보나 이런 데서도 노력을 많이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것으로 지지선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가운데 하나 해야 좀.